안녕하십니까. 로얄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즈의 마법사 독서 독해 레시피를 멘토링 하겠습니다. 로스쿨의 입학시험 리트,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의 인성적성시험 지셋, 고위직 공무원 필수시험 피셋 모두가 긴 텍스트 문장을 빨리 읽고 이해하는 능력인 독해력 테스트입니다. 독해력은 토론 논술의 가장 중요한 창의적인 사고력의 핵심 바탕입니다. 스카이 대학 출신들도 가장 아쉽고 후회스러운 것이 어릴 때 독서를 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초등학생이 된다면 독서를 많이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어렵고 재미없는 교재가 아니라 쉽고 재미있는 동화나 소설 같은 책을 많이 읽고 싶다고 했습니다. 대학 수능 시험을 치고 나서 평생 국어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대학을 졸업하고 직업을 가지려고 하니 모든 시험 문제가 국어 시험이었습니다. 바로 독서와 독해 시험이었습니다. 독서와 독해는 토론 논술의 이유와 근거가 되는 바탕이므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독서는 주의를 집중해서 문자와 문장을 읽어나가면서 그 뜻과 줄거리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리하고 민감한 관찰로 분석하고 탐구합니다. 이렇게 독서는 주의력과 관찰력으로 글의 내용뿐만 아니라 글의 의미까지 유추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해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리트나 지셋, 피셋 시험 문제가 독해력을 테스트하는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이런 독해력이 바로 literacy, 문해력입니다. 문해력을 통해 bibliotherapy, 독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오즈의 마법사를 읽고 다음의 물음에 답을 해봅시다. 토토, 이리 와! 커다란 회오리 바람이 다가오고 있어.
강아지 토토는 겁에 질려 꼬리를 숨긴 채 도로시에게 달려왔어요. 도로시는 토토를 안고 허겁지겁 집으로 달려갔지요. 헨리 아저씨! 엠 아주머니! 도로시는 목청껏 식구들을 불렀지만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도로시를 바짝 따라온 회오리 바람만이 집을 번쩍 들어 뱅글뱅글 돌릴 뿐이었어요. 아, 어지러워! 도로시는 침대 위로 쓰러졌어요. 한참 뒤 눈을 뜨고 밖으로 나가보니 전혀 낯선 곳이었어요. 뾰족한 모자를 쓴 낯선 할머니가 기다렸다는 듯이 인사했어요. 뭉크킨의 나라에 잘 왔어요. 동쪽 나라의 나쁜 마녀를 없애주어 고마워요. 도로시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저는 아무도 없애지 않았는데요. 맞아요. 마녀를 없앤 건 하늘에서 날아온 저 집이지요. 어쨌거나 마녀의 은구들을 가져요. 나는 잘 모르겠지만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는 게 분명하니까요. 도로시는 할머니가 건넨 마녀의 은구두를 신었어요. 구두는 딱 맞았어요. 하지만 도로시는 금세 시무룩해졌어요. 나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에메랄드시에 살고 있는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 보세요. 노란 벽돌이 깔린 길만 따라가세요. 내가 볼에 뽀뽀해 줄게요. 그럼 아무도 아가씨를 해칠 수 없게 되거든요. 도로시는 할머니와 작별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 바구니에 먹을 것을 챙긴 다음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나섰어요. 노란 벽돌이 깔린 길만 따라가면 된다고 했지. 도로시는 신이 났어요. 모든 일이 쉽게 해결될 것 같았거든요. 토토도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도로시 옆을 쫄랑쫄랑 따라왔어요. 둘은 소풍을 나온 것처럼 신바람나게 걸었어요. 동글동글하게 생긴 뭉크킨의 집들을 지나가자 넓디 넓은 옥수수밭이 나왔어요. 안녕, 어디 가니? 도로시는 소리가 나는 쪽을 돌아보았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낡은 허수아비뿐이었어요. 허수아비는 눈을 찡긋했어요. 윙크를 하는 허수아비라니? 도로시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더듬거리며 자기는 지금 소원을 빌려 에메랄드 시로 가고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일은 어디로 오라는 것인가? 도로시에게로. 이는 어느 집인가? 도로시의 집. 삼은 무슨 뜻인가? 구두는 딱 맞았지만. 사는 무슨 말인가? 볼에 뽀뽀해주면. 오는 무슨 말인가? 작별 인사를 하고. 육은 무슨 뜻인가? 깜짝 놀라서. 칠 번. 도로시는 어디로 달려갔나? 집으로. 팔 번. 집을 뱅글뱅글 돌린 것은 무엇인가? 회오리 바람. 구 번. 도로시가 날아온 것은 어디인가? 전혀 낯선 곳. 뭉크킨의 나라. 십 번. 할머니가 고맙다고 무엇을 주었나? 마녀의 은구두. 십일 번. 할머니는 누구를 찾아가라고 했나? 오즈의 마법사. 할머니는 어떤 길을 따라가라고 했나? 노란 벽돌이 깔린 길. 십삼 번. 도로시는 옥수수 밭에서 누구를 만났나? 윙크하는 허수아비. 십사 번. 도로시는 왜 집으로 달려갔나? 회오리 바람이 다가왔어. 십오 번. 도로시는 왜 쓰러졌나? 어지러웠어. 십육 번. 도로시는 왜 눈이 휘둥거려졌나? 낯선 할머니가 고맙다고 했어. 십칠 번. 할머니가 고맙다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 동쪽 나라 마녀를 없애주었어. 십팔 번. 할머니는 도로시에게 마녀의 은구두를 왜 주었나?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었어. 십구 번. 할머니는 왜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라고 했나? 도로시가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어. 이십 번. 도로시는 왜 신이 났나? 모든 일이 쉽게 해결될 것 같았어. 그럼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나는 뇌를 가지고 싶거든. 내 머리에는 지푸라기만 잔뜩 들어있어서 사람들이 나를 바보라고 불러. 얼마나 듣기 싫은지 넌 모를걸? 허수아비는 한숨을 쉬었어요. 도로시는 허수아비가 가여웠어요. 그래서 에메랄드시까지 함께 가기로 했어요. 노란 벽돌길은 들판을 지나 숲으로 이어졌어요. 허수아비는 돌부리에 걸려 자꾸자꾸 넘어졌어요.
좀 쉬어갈까? 도로시와 허수아비는 나란히 앉았어요. 토토는 새들을 보고 컹컹 짖으며 따라다니느라 조금도 가만히 있지를 않았어요. 토토, 멀리 가면 안 돼! 도로시는 달려가는 토토를 향해 소리쳤어요. 그때 무언가 번쩍하는 바람에 도로시는 부신 눈을 질끈 감았어요. 어? 저게 뭘까? 뭔데 빛이 나지? 그들은 번쩍거리는 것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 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양철로 만든 사람이었어요. 그는 오두막 앞에서 도끼를 높이 쳐들고 있을 뿐 조금도 움직이지 못했어요. 집 안 선반 위에 기름통이 있어. 그걸 가져다가 몸에 기름을 쳐줄래? 양철인간은 심하게 녹이 쓸어 있었어요. 도로시는 온몸에 기름을 쳐주었어요. 허수아비는 목과 팔과 다리를 조심조심 돌려 잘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양철인간은 활짝 웃으며 도끼를 땅 위에 내려놓았어요. 아, 이제야 살 것 같아. 너희들이 여길 지나가지 않았다면. 참, 그런데 지금 어디 가는 중이야? 우리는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에메랄드시로 가는 길이야. 나는 집으로 가게 해달라고 부탁할 거고, 허수아비는 뇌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할 거야. 양철인간은 잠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곰곰이 생각했어요. 오즈의 마법사가 나에게도 심장을 만들어 줄까? 심장이 없으면 그 무엇도 사랑할 수 없거든? 나는 마음을 갖고 싶어. 도로시는 바구니 안에 양철 인간의 기름통을 챙겼어요. 그리고 넷은 노래도 부르고 이야기도 하면서 노란 벽돌길을 따라 깊은 숲속을 향해 걷고 또 걸었어요. 그런데 햇빛이 들지 않을 만큼 아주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자 느닷없이 사자가 나타났어요. 사자는 입을 쩍 벌리고 무시무시한 소리를 냈어요. 토토는 겁도 없이 사자를 향해 짖어댔어요. 그러자 사자는 토토를 잡아먹겠다는 듯이 앞발을 휘두르며 천천히 다가왔어요. 이것을 본 도로시는 화가 나서 무서움이 싹 달아나 버렸어요.
칠은 언제인가? 도로시가 토토를 향해 소리쳤을 때. 팔은 무엇인가? 번쩍하는 것이. 구는 무엇인가? 번쩍거리는 것은. 십은 무슨 뜻인가? 기름통을 챙기고. 십일은 어떤 뜻인가? 걷고 또 걸었는데. 십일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토토가 사자를 향해 짖어대자. 칠 번 허수아비는 무엇을 가지고 싶었나? 뇌. 팔 번 도로시는 오두막 앞에서 누구를 만났나? 양철인간. 구 번 양철인간은 무엇을 가지고 싶었나? 심장. 십 번 도로시는 무엇을 부탁할 거라고 했나? 집에 가게 해달라고. 십일 번 도로시는 숲속에서 누구를 만났나? 사자. 십이 번 토토는 사자에게 어떻게 했나? 화를 냈다. 십삼 번 토토에게 사자는 어떻게 다가왔나? 잡아먹겠다는 듯이 앞발을 휘두르며. 십사 번 허수아비는 왜 같이 가자고 했나? 뇌를 가지고 싶었어. 십오 번 도로시는 왜 눈을 질끈 감았나? 눈이 부셨어. 십육 번 양철인간은 왜 움직이지 못했나? 녹이 슬어서. 십칠 번 양철인간은 왜 기름을 쳐달라고 했나? 녹이 슬어서. 십팔 번 양철인간은 왜 곰곰이 생각했나? 심장을 갖고 싶어서. 십구 번 양철인간은 왜 사랑할 수 없다고 했나? 심장이 없어서. 이십 번 도로시는 왜 화가 났나? 사자가 토토를 잡아먹으려고 다가왔어. 독해 토론 논술 레시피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좋은 의견과 질문을 바랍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친 노하우로 멘토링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